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
강화 로봇. 근데 되게 좋다고 나오네. 원래 이런 거 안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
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
지금이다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요게 나왔어 했는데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저는 엘프와 기계간의 외교 전문가죠.
이렇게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합체할 때 진짜 좋긴 하겠다. 합체할 때마다 5-4 버프라고? 야, 씨. 정신 나갔는데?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안녕하세요.
Wow, man.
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잠깐만. 사발을 만약에 본다면? 사발 볼래.
저는 엘프와 기계간의 외교 전문가죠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
저는 엘프와 기계간의 외교 전문가죠.
절찬리에 상영 중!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합체만 오실나게 내야지.
잔악 무도가 달라란에 있는 제 선술집을 점령한 후에 여기저기 떠돌고 있습죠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가동 완료.
몇 다 발라야 되나? 아니 버릴 것 같긴 한데. 야, 한 번 합체하는데 씨. 아니 이거 무조건 그 합체 그 찾아야겠는데 이거? 이거 찾으면은 대박 아니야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오, 오, 잠깐만. 뭘 하는 게 나을까? 근데 이게 맞다.
꿈꾸는 건
용족이 있었으면은 저게 맞는데 이건 이게 맞음. 이걸로 이거 먹고 요거 not bad. 사실 reroll 한 번 한 거라고 치면은 얼려도 상관없긴 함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아, 근데 질풍 나와야 돼. 질풍! 까비. 보호막 게이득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까 누구였지? 아니 또 고드라보 가져오는 거 아니야? 아니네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물 한 잔 마실래?
저렴한 값에 드릴게요.
오케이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얘도 오래 쓸 것 같으니까 얘한테도 합체해 줍시다잉. 개체수 하나 모자라는 거 좀 킹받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아, 나 지금 바를래. 와, 얘 개세네? 잠깐만. 벌써 이길 수 있는 확률 지나간 것 같죠?
꿈꾸는 건 자유죠.
괜찮아, 아직 16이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불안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꿈꾸는 건 자유죠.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 잘 자라 우리 아가.
어떤데 이거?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러니까 얘도 먹고 싶네. 솔직히 주문 이렇게 쓸 거 아니면은 얘가 낫긴 한데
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
이게 아, 도움 되긴 하긴 한 것 같기도 하고 얘가 더 도움 되긴 함.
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
아니. 오케이. 아니, 손팩 꽉 차는 거 생각해보자. 그러면 둘, 둘, 6개, 8개, 10개, 딱 10개 패면은 여기까지 가주면 딱 맞긴 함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이게 필요해. 이게 저게 진짜 너무 필요해요. 이게 한 바퀴 더 도는 거 생각하면은 또 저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하다. 반산 하나 찾아 넣을까 그냥?
끄는 건 자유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야수.
아주 좋습니다.
일단 이거 넣을게요.
잘 자라 우리 아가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야, 이거 도발 들어가네 설마? 아니, 내가 알기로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음. 들어가네? 아, 괜찮아. 어차피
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.
공짜였으니까 상관없어.
명중이다.
얘도 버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넣어두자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안된다, 안된다, 안된다. 나이스. 야, 이거 좀 많이 가져와봐.
꿈꾸는 건 자유죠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안 합치는 게 낫지 않나? 이게 왜냐면은 기계 하나 더 넣는다 생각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안 나오면 어떡함? 일단 만들어봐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저거 하나 더 써 그냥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내려와. 우리 친구하자.
싫다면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살아있다.
잘 자라 우리 아가. 여긴 출입 금지야. 이 끔찍한 정치는 뭐지?
분위기 좋은데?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야발. 아니 졸라 쓰잖아.
꿈꾸는 건 자유죠.
야 저거 하나 못 잡아서 이렇게 되네. 쉣. 킬투 만나쥬?
좆까.
쓰레기 같은 게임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저렴한 값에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불안. 얘 이제 필요 없긴 함.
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살아있다.
잘 자라 우리 아가.
내려와.
미래는 지금이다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내려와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고래가 나타났다.
까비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아, 그냥 넣지 말걸 그냥. 야, 뭐야 이건 또. 얘를 혹시나 안 넣으면은 내가 질까봐 그랬는데 안 넣는 게 나았죠. 왜냐면 이게 터지면서 공격 턴이 뒤로 밀려버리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덜 터트려준 거는 좋고. 안 바퀴 돌겠다 이거. 오케이. 오케이, 하나 더, 하나 더. 어디?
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입니다.
어? 켈투다. 앙? 아니 왜.
아, 오늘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오케이. 일단 쟤한테는 독 뭐 이런 거 넣어야 될 것 같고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여긴 출입 금지야.
오.
이보세요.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또 공격턴 밀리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리로이 두 개를 찾으면 될 것 같죠? 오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니야, 다음 턴 없을 수도 있어. 후반까지 볼 생각이라면 보는 게 맞긴 한데 일단 지금은 아니야. 리로이를 찾아야 돼요, 무조건.
고래가 나타났다.
여긴 출입 금지.
저래도 제가 구울 쓰면 답이 없긴 한데
죽은 기계는 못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도발을 괜히 지었다 이러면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물 한 잔 마실래?
저것도 나쁘진 않아.
하하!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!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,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정보까지.
오케이. 일단 첫 라운드는 승리. 어, 뭐야, 독이 아니어도 잡을 수 있네? 유레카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근데 잘 키우긴 했어 내가 또. 악붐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까비. 리로이까지 나오면 진짜 깔끔하긴 한데 그래서 못 줍나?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, 근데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짤스텔 리로이는 좀 안돼. 근데 사실 그거라도 절실할지도. 어우 쉣.
압축하며 연주하세요.
아, 그냥 바를까? 아닌가? 아니 헤드라 있으니까 뭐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저는 엘프와 기계간의 외교
근데 이래도 확률이 아까랑 비슷하네요. 왜일까? 아까 내가 너무 잘 싸운 거였나 그러면? 지금도 잘 싸우는데? 올. 아무튼 지지. 야, 근데 얘 세다 은근? 솔직히 나올 때마다 안 집었는데 너 이렇게 쓸 줄 몰랐어. 자.